이천이십삼 년에 개봉한 한국 영화들 중 현재까지 손익분기점을 넘긴 영화는 고작 다섯 편뿐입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천만 관객이라는 부푼 꿈을 꾸기는커녕 손익분기점을 겨우 넘기는 것만으로도 식은땀을 닦아내는 이런 안쓰러운 상황이 한국 영화의 현재가 되었죠. 하지만 이번에 개봉한 서울의 봄은 이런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서울의 봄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현대사와 정치를 소재로 한 영화들이 쉽게 빠져버리곤 하는 함정을 굉장히 깔끔하게 피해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필요 이상으로 뜨거워져서 빠져버리는 그 고질적인 함정을 말이죠. 아주 독특한 정치적 견해를 가진 어떤 분들을 제외한다면 십이 십이 군사반란이 국가대란죄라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어떤 영화들은 관객들이 이미 그렇게 신군부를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있음에도 왜 평소에도 좀 더 적극적이고 강하게 비판하지를 않냐고 관객들을 다그치거나 더 나아가서는 관객의 우매함을 계몽시키겠다는 태도까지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자기 혼자만 정의로운 그 지나친 뜨거움 때문에 관객들은 자기 돈을 내고 들어갔다가 잔뜩 혼쭐만 나다가 돌아오는 것이 한동안 한국 영화가 보여준 고질적인 증상 중 하나였죠. 물론 지금의 한국 영화에는 그 외에도 다른 많은 문제점들이 있지만 최소한 한국 현대사와 정치적인 소재를 다루는 영화들에 한정한다면 그런 뜨거움이 관객들의 발걸음을 끊는 데에도 분명 큰 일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서울의 봄도 소재가 소재이니만큼 그런 가르치려 드는 태도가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됐는데 영화를 보고 당장 떠오른 감상은 너무나 깔끔하다. 단지 그것 하나뿐이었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군더더기가 없었습니다. 영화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음에도 각각의 인물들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가 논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전부 다 설명이 되고 그 설명의 분량을 각 인물들에게 배분함에 있어서도 부족함이나 과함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두광의 반란을 진압해야 할 정부와 국방부의 인사들이 유의미한 반격을 못하거나 심지어는 자기 살 길만 궁리하는 꼴사나운 모습이 연신 그려져도 그 선택들이 감정적으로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억지스러운 전개처럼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저 상황이었다면 나도 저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들면서 그날의 반란 사태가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결국 각자의 생존 욕구 때문이었음을 되짚어보게 만들어줬죠. 그리고 저는 바로 이 지점이 서울의 봄이 보여주고 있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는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선택을 내려와 있던 인물들의 상황에 우리들을 한 번씩 안내하면서 어떤 과정들이 있었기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시도가 성공할 수 있었는가를 순차적으로 이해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가장 큰 묘미는 자기보다 계급이 낮은 전두광의 계획에 왜 상급자들이 고분고분 따르게 되었는가를 설득력 있게 묘사하는 부분과 이 반란의 분명한 문제의식을 품고 있으면서도 차마 반기를 들지는 못했던 군인사들의 소극적인 행보의 원인을 깔끔하게 설명해내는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죠. 그러면서 영화는 사건의 주요 변곡점마다 내려졌던 중요한 선택이 결국 각자의 생존에 따라 결정됐었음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이 영화에서 가장 나쁜 건 군사반란을 주도한 하나회의 패거리지만 영화는 그들을 비판하는 것만으로 이야기를 손쉽게 전개해 나가는 대신 나쁘지 않은 보통의 사람들은 어째서 그 패거리에게 대항하지 못했는지를 보여주며 우리들 개개인이 가지는 한계를 씁쓸하게 조명해내고 있죠. 그런 지점에서 이 영화는 다른 한국형 정치 역사 영화들과는 다르게 전혀 뜨겁지가 않습니다. 이태신을 비롯한 몇몇 인물들이 그랬던 것처럼 목숨을 바쳐서라도 정의를 지키는 것이 옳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사실 그런 선택을 정말로 행동에 옮길 수 있는 건 결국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나쁘지 않은 보통의 사람들이 내릴 수 있는 선택이란 고작 각자의 상황에서 생존을 도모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죠. 이처럼 서울의 봄은 전두환이 나쁜 놈이라는 그 뻔한 이야기를 뻔하도록 뜨겁게 반복하는 대신 역사의 거대한 비극은 평범한 이들이 내린 보통의 선택들이 모여서 거대한 눈덩이처럼 굴러가기도 한다는 것을 차갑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곧 그런 보통의 선택들이 특정한 방향으로 모이게끔 만드는 십이월 십이일의 상황과 비슷한 조건이 또 형성만 된다면 각자의 생존을 추구하는 인간의 욕구는 변하지 않으므로 이런 일은 언제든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하겠죠. 그런 지점에서 서울의 봄은 뜨거움의 함정에 숱하게 빠졌었던 그 게으르고 무례했던 영화들과 완전히 궤를 달리하며 오히려 더 깊은 생각거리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한국 역사의 내밀한 현장으로 들어가서 그날의 상황을 속속들이 관찰해보는 재미. 이건 오직 한국 영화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묘미이므로 한국의 자생적인 영화 시장이 그래도 계속 존재해야 하는 이유를 오랜만에 증명해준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디 이런 한국 영화들이 앞으로 더 많아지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쳐보겠습니다.